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또 겨우 내내 또 좀 몸도 찌뿌듯하고 했는데 운동도 못 하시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동안 건강하셨죠? 자, 이번에는 또 저희하고 같이 한번 운동을 한번 해봐요. 우리 어르신들 따라할 수 있게끔 조금 쉬운 걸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동작을 많이 안 하고, 이번에는 동작을 많이 한다기보다는 조금 오래 하면서 어르신들이 좀 따라서 할 수 있게끔 할게요. 우리 어르신들, 자, 다리는 넓게 자기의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손은 허리에 짚고, 자, 허리를 좌우로 좌우로 흔들어 줘 보세요. 자, 허리가 그동안에 허리를 안 쓰셨기 때문에 허리가 뻐근할 거예요. 근데 허리를 유연하게, 자, 좌우로 쭉쭉 옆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자꾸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허리가 유연해지시고 허리 아픈 것도 많이 완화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돌려줘 보세요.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쭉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저하고 같이 이렇게 해보셔요. 자, 한쪽으로만 하면 또 안 되겠죠. 자, 반대쪽으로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둘, 셋, 넷, 자, 쭉. 자, 이번에는 팔자. 이렇게 팔자가 아니고 누운 팔자. 허리를 자, 쭉 돌려서 위로 올려서 팔자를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둘, 셋, 넷. 자, 팔자를 그려보세요. 이것도 한쪽으로만 안 되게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쪽으로부터 가서 반대로 둘, 셋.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자, 손도 잼잼잼잼 해보시고, 자, 어깨 넓이로 다리 하면서, 자, 손을 밑으로 쭉 내리시면서, 자, 고개를 툭 떨어뜨려 주세요. 자, 다리 구부리지 마시고, 자, 몸에 힘을 쭉 빼시고, 자, 어지럽지 않게 서서히 머리를 제일 마지막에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자, 어떠세요? 좀 시원하시나요? 자, 우리 어르신들께서 자꾸 운동을 하셔야만이 내 몸이 바로 서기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자, 다리를 허리에 이제 손 짚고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려서, 자, 뒤로 한번 쭉 차보세요. 우리가 앞으로는 해도 걷기라도 뒤로는 별로 안 하죠. 이걸 하시게 되면 뒤에 있는 허벅지 뒤가 많이 유연해지면서 근력도 생기고 많이 좋아질 수 있을 거예요. 자, 다리를 툭 뒤로 툭, 툭, 툭 뒤로 한번 발로 차보세요. 뒷발로 뒤로 딱 차고, 자, 이번에는 손을 양손으로 하시고, 자, 이제 제기 차듯이, 우리 옛날 어렸을 때 제기 이렇게 찼죠? 이렇게 찼죠? 그러듯이, 자, 이 손으로 제기를 차시고, 둘, 제기 찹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발 뒤꿈치를 한번 잡을 거예요. 이거 발 뒤꿈치를 딱 이렇게 양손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 했는데 이번에는 다시 한번 허리 한번 뒤로 한번 더 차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떠세요? 다리가 조금 앞다리 앞에 여기도 조금 당기고 뒤에도 많이 근육이 생기면서 유연해지실 거예요. 자, 자, 이번에는 우리가 고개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숙이시고, 자, 뒤로 멀리. 다시 한번 앞으로 숙이시고, 뒤로 멀리. 자, 고개를 옆으로. 자, 어깨가 따라가 이때 어깨가 따라가지 않도록. 자, 오른쪽 어깨가 따라가지 않도록 올라오시고, 반대로, 자, 왼쪽 어깨 따라오면 안 돼요. 자, 올라오고 <clears throat> 왼쪽 쳐다보세요. 자, 이때 몸통이 확 돌아가지 마시고 고개만 돌리는 겁니다. 바로 반대쪽도 몸통이 돌아가지 마시고 고개만 쭉 바로 고개 숙여서 목을 돌려보세요. 천천히. 둘, 셋, 넷. 반대쪽도 하겠습니다. 천천히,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 마세요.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그만. 자, 이번에는 쭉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쭉 후. 한 번 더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아, 앞으로 하나 손, 한 손 앞으로 나란히. 자, 밑에 있는 손은 왼손으로 손을 걸고 잡아다니시면서 고개는 오른쪽을 쳐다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만. 자, 반대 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손으로 걸고 잡아다녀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이때 고개가 이렇게 어깨에 닿으면 안 돼요. 고개하고 어깨는 멀어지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만. 자, 이번에는 손을 오른손을 들어서 접고, 자, 왼손으로 팔꿈치를 잡고 뒤로 넘겨주세요. 쭉. 자, 가슴은 내미시고 골패는 납작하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한번 쭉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만 올라오시고, 자, 손 양옆으로 숨 내쉬면서 옆으로. 다시 왼손을 올려서 접고 오른손으로 팔꿈치를 잡고 뒤로 잡아당겨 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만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주세요. 자, 앞에서 깍지 끼시고, 자, 쭉, 쭉. 한 번 더, 쭉. 자, 이번에는 깍지 껴서 쭉, 숨 크게 들어 마시고 쭉 내쉬면서 후, 쭉. 자, 숨 옆으로 내쉬면서 다시 한번 깍지 끼시고, 자, 위로 쭉. 자, 가슴이 앞으로 쭉 당겨지죠. 자, 숨 크게 들어 마시고, 자, 옆으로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깍지 껴서 쭉 올라오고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후. 다시 이번에는 깍지 껴서 자, 오른쪽으로 몸통까지 돌려주세요. 배를 납작하게 바로. 자, 다시 한번 깍지 껴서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돌려주세요.
바로. 자, 손을 옆으로 쫙 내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자, 손목을 돌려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손을 한 손은 밑으로, 한 손은 위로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털어주시고. 자, 우리 어르신들 지금 운동은 동작은 많지 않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쭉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이 있기 때문에 너무 즐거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오늘 운동하는 거 어떠셨어요? 자, 손발을 일단은 툭툭툭툭 털면서, 자, 우리 어르신들이 운동을 많이 하는 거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 운동을 열심히 하시면서 바른 자세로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어르신들 운동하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